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이십 년이 훌쩍 지난 아줌마이고 저에게는 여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제 여동생은 청각장애인이에요. 아주 어렸을 때 여동생이 한 살 정도 되었을 때 행동이 뭔가 이상해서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았는데 그때 동생이 청각장애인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제 여동생 정말 너무너무 착하고 참 예뻤어요. 새하얗고 저와는 다르게 속쌍꺼풀이 참 예쁘게 있어서 눈을 가만히 바라보기만 해도 막 가슴이 따뜻해지고 그랬습니다. 코도 오똑하고 아무런 화장도 안 했는데 입술도 진달래빛에 얼굴이 하얘서는 제 눈에는 연예인보다 더 예뻤네요. 주변 어른들이 장애만 아니면 참 끌끌하면서 혀를 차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제 동생은 본인이 장애를 가졌다는 것에 낙심하지 않고 굉장히 공부도 열심히 하고 남들보다 노력도 수십 배로 열심히 해서 대학교까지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과 같은 청각장애를 가진 남자와 오 년 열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기적처럼 아들을 낳게 되었는데 지석이가 두 살 되었을 때 동생과 제부가 타고 온 차가 트럭을 받고 전복되어서 그때 여동생이랑 제부가 죽었습니다. 트럭에서 빠져나온 철관들이 동생이 타고 있던 버스를 관통하고 정말 끔찍한 사고였습니다. 그 당시 신문에도 나고 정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말도 안 되게 지석이만 살았고요. 여동생 품에 안겨있던 지석이는 기적적으로 한 군데도 다친 곳이 없었고 여동생은 머리에 심각한 중상을 입고 두 번이나 되는 대수술을 겪었지만 결국 삼 주하고 사 일 되는 날 세상을 떠났습니다. 제부는 트럭에서 빠져나온 철관이 몸을 관통해 그 자리에서 즉사했고요. 그렇게 지석이는 하루아침에 고아가 되었습니다. 그 충격으로 엄마는 뇌출혈로 쓰러지셨습니다. 언어장애까지 오셔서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시고 인지능력까지 떨어지게 되셨지요. 우리 지석이, 가여운 지석이, 내 동생 불쌍해서 어떡하니 매일 밤을 정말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지석이를 데려오고 싶었지만 남편에게 선뜻 말을 꺼내기 어려웠지요. 그런데 정말 고맙게도 남편이 먼저 지석이를 우리 아이로 키우자고 하더라고요. 너무 애가 가엽고 마음에 걸려서 도저히 안 되겠다고 우리가 키우지 않으면 천벌을 받을 것만 같다고 하면서요. 그렇게 저희는 지석이를 저희 호적에 넣고 저희 아이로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가질 혼란과 상처로 인해서 저희는 지석이에게 이 사건에 대해 자세히 말하지 않고 그냥 저희를 친부모로 알게 하고 키워냈습니다. 여동생과 제부 앞으로 나온 보험금은 단 한 푼도 쓰지 않고 지석이가 스무 살이 되면 지석이에게 숨겨왔던 이 사실을 모두 알리고 모아둔 돈을 주며 자립하게 하려고 했지요. 중간에 정말 지석이에게 온 극심한 사춘기로 저희 부부도 참 힘들었습니다.
불량 친구들을 만나서 시작하게 된 담배와 술, 그리고 심지어 폭력까지 저희 부부는 너무나 혼란스러운 나날들이었습니다. 혹시나 무의식에 지석이를 차별하는 행동을 해서 지석이가 이렇게 삐뚤어진 걸까? 지석이가 삐뚤어지면 질수록 여동생과 제부에게 못할 짓을 하는 것 같아서 정말 하루에 몇 번을 울고 눈물을 목으로 삼켰습니다. 그러다 지석이가 다른 학교 친구와 크게 싸우게 되었고 지석이도 크게 다치고 그 친구도 크게 다치는 일이 생겼습니다. 남편이 지석이 학교에 찾아가 선생님들께 무릎 꿇고 자식 잘못 키운 아비 잘못이라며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면서 사과를 했습니다. 지석이가 때린 친구 부모님 앞에서도 무릎을 꿇으며 남편이 대신 사과를 하며 용서를 빌었고요. 이 장면을 본 지석이는 큰 충격을 받았는지 그 이후로 불량 청소년의 길을 걷지 않고 평범한 학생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남편과 지석이 사이가 안 좋아진 것이었죠. 지석이는 남편에게 아빠가 뭔데 그 사람들 앞에서 무릎 꿇냐고 화를 내고 남편은 네가 잘못한 거는 부모 책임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 거라고 하면서 크게 싸우게 되었어요. 바락바락 대들며 울분을 토하는 지석이에게 남편이 참다 못해 손을 올리게 되고 그날부터 지석이와 남편의 사이는 극도로 나빠졌습니다. 나중에 남편이 지석이에게 본인이 잘못했다고 사과를 했지만 한참 예민한 사춘기 때 지석이는 남편을 완전 무시하고 사과를 받지 않은 것으로 본인이 화를 표출했지요. 남편은 그 이후부터 죄책감이 심해지고 입에 대지도 않은 술을 마시며 본인을 자책했습니다. 내 아이가 아니라서 행동 하나하나 조심하고 오히려 친자식보다 더 신경 쓰고 잘해줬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이 모든 게 물거품이 되고 지석이가 삐뚤어진 게 본인 탓인 것 같다며 정말 하루가 멀다 하게 자책하고 힘들어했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지석이가 정신을 차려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나쁜 행동을 하는 친구들과 어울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석이는 수시로 본인이 가고 싶어 했던 기계공학과가 있는 좋은 대학교에 합격까지 하고 대학생활을 했지요. 시간이 흐를수록 남편과 지석이의 사이는 서먹해지고 결국 정말 지석이가 대학생이 된 그 세월 동안 한마디도 안 할 정도로 사이가 악화되었습니다. 원래는 지석이가 스무 살이 되면 여동생과 제부의 일에 대해 말을 하며 모아두었던 돈을 주려고 했지만 사이가 안 좋아져 타이밍을 놓쳐 지석이가 스물두 살이 되던 순간까지도 말하지 못했지요. 지석이는 대학 진학 때문에 서울로 상경하고 방학 때만 집에 잠깐 내려왔다가 그마저도 대외활동으로 집에 일주일도 안 있고 다시 서울로 올라갔으니까요. 그러다 남편이 갑자기 호흡 곤란으로 팍 쓰러져 병원에 가게 된 일이 생겼습니다. 응급실에 가서 온갖 검사를 받은 뒤 나온 병명은 신장병. 그것도 상태가 꽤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평소에 남편이 부쩍 피곤함과 무기력함 그리고 얼굴이 점점 검어지길래 뭔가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다다음 달 종합검진을 예약했었지만 너무 때가 늦었었죠. 검진을 받기 전 쓰러졌으니까요.
이미 증상을 느낀 후에는 너무 늦은 상황이었죠. 호흡 곤란이 온 것도 요독 증상에 인한 합병증이었고 심낭에 물이 차면서 심부전으로 진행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이미 말기에 가까운 상태라서 급하게 투석을 하기로 결정을 하였지만 신경장애와 요독증의 합병증이 나타난 상태여서 투석을 받는 것도 힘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의 상태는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나빠졌고 정말 눈 밑과 얼굴 피부색이 보기만 해도 눈물이 왈칵 쏟아질 정도로 까매졌어요. 금방이라도 제 곁을 떠날 것 같았습니다. 저희 신장이라도 이식해주고 싶어서 검사를 받아봤지만 돌아오는 건 조건 불일치, 안 된다는 답변이었고 입원한 지 한 달도 안 되어 얼굴살이 속 패여서 광대뼈가 다 보일 정도였고요. 그 와중에 남편은 지석이 생각, 온통 지석이 생각이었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떠나면 지석이한테 너무 미안해서 한이 맺힐 것 같다고 하면서요. 더 늦기 전에 본인이 지석이에게 손찌검했던 것을 다시 한번 사과하고 본인 입으로 지석이에게 통장과 그간 지켜왔던 비밀들을 말하고 정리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자취방에서 대외 활동을 하고 있는 지석이에게 연락을 해 아빠 이야기를 하며 본가에 내려오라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작스러운 아빠의 제안에 부담스러웠는지 지석이는 됐다고 어색하다고 할 말 없다면서 만날 것을 연신 거부했고요. 결국 지석이에게 아빠가 쓰러져 입원했고 남은 날이 얼마 안 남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했습니다. 지석이는 황급하게 집으로 내려왔고 병원으로 향했지요. 깜짝 놀라 손을 벌벌 떨며 남편의 이름이 써져 있는 병실을 들어간 지석이는 정말 다른 사람처럼 변해버린 남편의 모습을 보자마자 눈물을 흘리며 대성통곡을 했네요. 하루아침에 아빠가 병실에 누워 정말 미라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 어떤 자식이 놀라지 않겠나요? 자기가 신장 이식해준다고 아빠 미안하다면서 정말 숨 넘어갈 듯이 경기하며 오는 아들을 간신히 달래고 남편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희 부부가 이십삼 년 동안 숨겨왔던 그 이야기를요. 지석이의 출생의 비밀과 함께 남편은 말했지요. 많이 놀랐지? 우리도 참 많이 고민했단다. 어렸을 때 이 사실을 말하면 삐뚤어질까 걱정되어 숨겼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오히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 이야기를 숨겨서 너가 받을 충격을 생각하지 못한 것 같구나. 하지만 지석아, 나는 자부할 수 있어. 널 키우면서 한순간도 최선을 다하지 않은 적이 없다. 나는 널 정말 친자식 그 이상으로 생각했고 하늘에서 보고 있을 너희 부모님에게 부끄럽지 않게 보이기 위해 최선을 다했어. 그래도 참 내가 많이 부족했지. 중학교 때 홧김에 올려버린 손찌검으로 너에게 상처를 줘서 정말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정말. 이라는 말과 함께 남편은 모아뒀던 보험금 통장을 지석이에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지석이는 꺼이꺼이 울면서 왜 죽을 사람처럼 말씀하시냐고 내가 신장이식 해줄 거라고 소리치며 울다가 실신했어요. 진정주사와 수액을 맞고 한참 뒤 깨어나서 저에게 계속 아빠에게 너무 죄송하다고 신장이식 꼭 해줄 거라면서 애를 쓰고 기를 썼어요. 남편은 신장이식 받아봤자 길면 오 년 사는데 애한테 짐 지우려고 말한 거 아니다라면서 절대 반대를 했고, 아들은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거다. 아빠가 없는 삶은 나에게 의미가 없다고 하면서 고집을 피웠고요. 아들의 의지가 워낙 강했고 단식 투쟁을 하면서까지 고집을 피워 결국 검사를 받았습니다. 혈액형이 달랐지만 혈액형이 달라도 신장 이식을 할 수 있다는 의료진의 말에 아들은 자취방을 정리하고 집에 내려와 신장 이식할 준비를 했습니다. 남편도 계속 굳고 반대하고 말렸지만 계속되는 아들의 고집에 어쩔 수 없이 넘어갔고, 그렇게 이식 준비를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남편의 씨알 수치가 팍 낮아지더니 새벽에 호흡곤란이 오고 호흡 정지가 왔다가 결국 심폐소생술로 호흡을 돌려냈지만 뇌사 상태에 빠졌고 그 후 사 일 만에 너무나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차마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조차 없었고 지석이는 본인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며 본인이 좀만 더 일찍 알고 준비했다면 이런 일이 없을 거라며 자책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와 지석이는 패닉에 빠졌다가 정신을 차리고 남편이 물건을 준비하다가 남편이 쓴 유서 비슷한 형식의 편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나의 아내를 해줘서 고맙다. 못해준 게 너무 많아서 후회가 된다는 말과 함께 지석이에게 힘들어지지 말고 씩씩하게 잘 세상을 이겨내며 살라는 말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저도 마지막까지 잡고 있었던 정신줄을 놓은 채 편지를 읽으며 펑펑 울었네요. 그렇게 저희는 남편을 떠나보냈습니다. 지석이는 한 달가량 아무것도 못 먹고 있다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일상생활로 돌아가게 되었고, 저도 심리상담을 병행하며 일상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지석이가 저에게 와서 말하더라고요. 키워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존경한다고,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어도 엄마는 나의 영원한 엄마라고, 나는 복받은 사람이라고, 엄마가 두 명이고 아빠도 두 명이니까 나는 두 배로 행복하니까 두 배만큼 남들한테 사, 남들한테 사랑을 베풀면서 살 거라고 하더라고요. 올라오는 눈물을 참으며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죽고 나서 하늘나라에 가면 우리 동생한테 떳떳하게 말할 수 있겠구나. 우리 지석이 너 없는 동안 내가 잘 지켰고 잘 키웠다. 그동안 너 너무 보고 싶었어. 나 잘했지? 우리 지석이 내가 잘 키웠지? 나 한번 안아줘. 라고요. 그렇게 지석이와 저는 시간 속에 이별의 아픔을 맡기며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곧 남편의 기일이 다가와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네요. 쓰면서 참 동생 생각이 많이 나 여러 번 눈물을 흘렸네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힘내서 여동생과 남편을 보러 갈 그날까지 잘 살아야겠지요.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이 사연은 제보 사연으로 레전드 채널의 저작권이 귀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